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스로 배우는 교과 속 어휘 사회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구, 저출산, 고령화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책 이백일 페이지를 펴주세요. 문제를 한번 읽어볼까요? 인구, 저출산, 고령화라는 어휘가 나오네요. 여러분들은 인구, 저출산, 고령화가 무엇인지 들어보셨나요? 그렇지 않다면 선생님과 함께 알아볼까요? 인구는 어떤 곳에 사는 사람의 수를 말해요. 인구를 말하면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 얼마나 적을까를 생각하면 됩니다. 저출산은 아이를 적게 낳는 것을 말해요. 고령화는 전체 사람들 중에 할아버지가 할머니들이 차지하는 부분이 많아지는 것을 말해요. 그럼 인구, 저출산, 고령화를 다양한 나라의 말로 한번 만나볼까요? 인구와 저출산, 고령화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구는 어떤 곳에 사는 사람의 수를 말합니다. 어떤 곳에 사는 사람이 많을 때 인구가 많다 라고 말하고요. 어떤 곳에 사는 사람이 적을 때 인구가 적다 라고 합니다. 인구는 사람이 몇 명 있냐는 말입니다. 사람의 수입니다. 사진을 보니까 엄마가 아기를 안고 있네요. 아기가 참 귀엽습니다. 엄마가 아기를 낳는 것을 출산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앞에 붙은 저라는 말은 저요, 저요 할 때 저랑은 좀 달라요. 저는 낮다, 조금이다 라는 말을 뜻합니다. 그러면 저출산은 태어나는 아기의 수가 적은 것을 말해요. 한국도 요즘에는 저출산이 계속돼서 걱정이 많지요. 저출산이 계속된다면 한국의 인구가 줄어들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저출산, 아이를 적게 낳는 것입니다. 네, 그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하철의 모습인 것 같아요. 지하철에 젊은 분들과 할머니, 할아버지, 노인분들이 똑같이 타고 계시죠? 네, 그림의 지하철처럼 전체 사람의 수 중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노인들의 수가 더 많아지는 것을 고령화라고 해요. 할아버지, 할머니의 수가 많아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쉽겠죠? 네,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인구는 사람의 수라고 했지요. 인구가 많다, 인구가 적다 라는 표현도 함께 배워봤습니다. 선생님은 저출산을 좀 특별하게 설명했는데요. 출산을 아기가 태어나는 것, 저는 조금밖에 없는 것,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출산은 아기가 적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령화는 어떤 분들이 많아지는 것을 얘기했나요? 맞아요. 할머니, 할아버지, 노인분들이 차지하는 부분이 많아지는 것을 말해요. 모두 알맞게 연결하셨나요? 잘하셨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구, 저출산과 고령화를 알아보았습니다. 아이들이 점점 적어지고 할머니나 할아버지들이 점점 많아지면 어떤 세상이 될까요? 우리 한번 같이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